윤석열 정부에서 수사받고 있고 징계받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 자꾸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도대체?
언어를 오염시키지 마세요.
아무리 정치지만 좀 과하잖아요.
지금 장관님도 죄 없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대장동의 범죄자들한테 칠천억 주머니에 팍팍 꽂아주는 정부가 어떻게 서민들 집 하나 갖지 못해서 세금 하나 내지 못하는 서민들 주머니를 털으려고 이렇게 규제 지역까지 행정처분을 폭력적으로 하십니까?
의원님, 말을 삼가해 주십시오. 대장동 범죄자들에게 돈을 팍팍 꽂아주는 정부가 아닙니다.
맞죠? 항소포기로, 항소포기로 그러면 칠천, 항소포기로 칠천억을 던져주는 것 이재명 정부가 한 거 아니면 뭡니까?
말을 삼가해 주세요.
이러고서도 국민들의 부동산을 지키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의원님, 여기서 정쟁하자고 하는 겁니까? 저하고 지금?
정지 항소포기는 사실이죠. 이게 어떻게 정쟁입니까?
부동산 대책 얘기하시죠.
행정소송 그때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그때까지 국민들의 재산권 그리고 국민들의 거주의견의 자유 침해되는 거 인정하시죠? 그리고 구호를 넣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장관님 솔직하게 그 부분은 아쉬움이 있다 표명하셨죠? 그러면 행정소송 끝날 때까지 이렇게 두 손을 팔짱 끼고
행정소송 결과 여부는 국토부가 법적인 위반 행위를 했는가 안 했는가를 가르는 심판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대책에서 이번 시월 십오일 대책은 부동산 안정을 위한 정부의 시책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 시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위법사항이 있다면 벌을 받아야죠. 당연히 벌 받겠습니다. 그렇지만 벌 받을 사안이 아닌데 자꾸 위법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결코 설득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장관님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시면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시면 구월 통계를 넣는 게 맞았죠?
그리고 정쟁으로 막 확대시키지 마십시오. 현재 지금 국토부 공무원들은 통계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에서 수사받고 있고 징계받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의원님 정리하십시오.
그 자꾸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도대체?
언어를 오염시키지 마세요.
아무리 정치지만 좀 과하잖아요.
조작을 한 것은 문재인 정부의 통계
예.
어, 통계 때문에 다 우리 국토 공무원들 징계하고 수사받게 해놓고는 이제 와서 통계 활용하지 않았다고 뭐라고 하는 겁니까?
날라간 거예요. 경제위기 통계 조작 가해자가 왜 통계 조작 주장을
자.